사전검열에 의해서 아예 게임물을 팔 수도 없게 된다 그러면 누가 투자를 하고 누가 게임물을 만들겠습니까? 헌정사상 가장 큰 규모의 헌법소원 사건이 뭡니까? 게임물에 대한 사전검열을 규정한 게임법 제32조 제2항 3호에 대한 위헌소송입니다.
아, 네.
무려 21만 명의 청년들이 문제가 있다고 봤고 저는 그 주장이 합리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영화, 드라마, 음악 이런 것들은 전부 K컬처의 일환이고 사전검열이 다 폐지돼 있거든요. 근데 게임물에 대해서만 유독 사전검열 제도를 유지하고 있어요. 법 조문도 간단합니다. 범죄, 폭력, 음란 등을 지나치게 묘사해서 사회 질서를 문란하게 할 우려가 있는 게임물은 사전에 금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나치게 묘사한다는 게 뭡니까? 사실상 80년대 표현 아닙니까? 우리 제도가 80년대 규제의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거든요. 위헌성이 매우 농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게임 산업 관련된 매출액하고 점유율 정도 알고 계세요?
자, 정확하게는 말씀드리기
네, 대략 어느 정도 규모입니까? 대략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략
네, 잘 모르시겠죠? 네, 뭐 당연하죠.
네.
헌재 사무처장이시니까요. 게임 산업은요, 23조 원 규모입니다. 그리고 세계 점유율 전체 4위예요. 근데 이게 사전검열에 의해서 아예 게임물을 팔 수도 없게 된다 그러면 누가 투자를 하고 누가 게임물을 만들겠습니까? 시장과 국민의 평가에 맡겨둬야지. 사전검열은 저는 극히 문제라고 생각하고, 헌재에서 신속사건 또 적시사건을 처리할 때 지금 너무 늦어요. 이게 지금 작년 국감에 얘기해서 똑같이 지금 공감하시는 것처럼 저한테 다 말씀을 하셨지만, 근데 지금 아직도 결론이 안 나고 있습니다. 이게 세계 게임 시장이 재편되고 있고 이런 급박한 상황, 중국에서 한국 게임 시장을 따라잡은 걸 넘어서서 추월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 이런 실정을 봐가면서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게 저는 국익에 부합하다고 보거든요.
저는 100% 공감을 합니다. 이런 시간 내에 결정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